그건 한번 해볼까?
이거 자세히 봐야지. 놀이 시간.
어떻게 놀아주는지.
TV에서 영화 봤는데 천재견 테스트라고. 저 제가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
아, 저런 테스트가 있어요?
네, 천재견 테스트. 담요에서 얼마나 빠져나오나.
저런 거 많이 하죠.
진짜?
몇 초 만에 은찬이가 빠져나올 수 있을지. 자, 들어. 들어.
어? 안 움직인다.
야, 아니, 얘 벨벳이라 그래, 벨벳이라. 야, 긴장하지 마. 벨벳이라 그래, 은찬아. 이거 벨벳이라서 이게 잘.
벨벳이라. 털이랑 겹쳐서.
벨벳이라 그래, 안 벗겨져. 예.
아, 털이랑 겹쳐.
또 옷도 입었잖아요, 또 은찬이가.
아, 저런 거는 태풍이 한 번 털면 없어지는데.
다시 보자, 은찬아. 자, 할 수 있어. 우메, 우메. <laughs> 내가 할 수 있어. 우메, 우메. <laughs> 내가 못 가는. 자, 이제 간다. 자, 간다. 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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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렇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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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머, 어머, 어머.
천재야. 자, 천재야 너. 벨벳의 4초면은 천재예요. <laughs> 제 기준에.
부모의 마음이야, 그게. 예.
팔이 안으로 굽다 보니 부러졌어요, 저는.
<laughs>